무작정 우리 아기를 울려서 얘를 자게 만든다라는 수면교육 방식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임산기부터 알아보면 좋을 수면교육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아직 아기의 잠 문제는 먼 나라 이웃나라 이야기 같은 경우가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임신기이셔서 어, 아기의 수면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음, 힘들겠지?
네. 음. 그렇죠. 뭔 이야기일 수도. 음.
<laughs>
<laughs>
네, 맞아요.
라고.
저도 임산부 뭐 강의를 가보면 처음엔 다 이렇게 이게 무슨 말이야 하고 별로
네.
<laughs> 네.
심각성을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마도 이제 출산 후에 산후조리원에 가실 텐데 산후조리원 천국을 경험하시고 그 이후에 아마 집에 딱 돌아오시면 아, 이래서 알잠이 생겼구나라는 걸 바로 느끼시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음.
오늘 예비 부모님께 도움이 되는 그런 자리가 되길 간절히 바라고 알잠이 알고 있는 꿀팁들을 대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좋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수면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 어, 수면교육은 아이를 올려 재우는 거다라고 좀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수면교육은 교육이 사실 아니라 어떻게 아이가 잘 잘 수 있는지 알려주는 것이 바로 수면교육의 핵심입니다.
음.
교육이라는 말에 거부감을 갖는 분들이 계시긴 하는 것 같은데 사실 교육이라는 말 자체에 그렇게 거부감을 가질 필요도 없어요.
네.
네.
어차피 아이들의 행동이라는 것은 학습의 결과로 만들어지는 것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이들 수면도 역시 어떻게 습관이 만들어지는가가 가장 중요해요. 수면 교육은 다시 쉽게 말하자면 숙면하는 법을 양육자가 아기에게 미리 학습시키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제 어머님들께서 수면 교육을 하면 모든 아기들이 엄청 잘 잘 거라는 기대가 이제 점점 커질 수도 있고, 이 부분에서 저희가 추구하는 수면 교육은 육아 전반에 어떤 그 아기들이 좀 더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생활 패턴이나 아기랑 양육자가 조금 더 힘듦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연습을 한다 또는 뭐 훈련을 할 수 있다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수면 교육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 가지 조건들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저희가 핵심 몇 가지만 좀 살펴볼게요.
음, 네.
첫 번째, 잠을 좀 잘 자려면 어머님들이 흔히 얘기하시는 통잠이라고 하죠.
음. 네.
통잠을 자려면 어느 정도 아이가 성장을 해야 가능하다라는 것들을 좀 인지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일반적으로 아이들의 패턴이 이제 점차 보이기 시작하는 시점이 한 육 주에서 팔 주 정도 되고요.
네.
어, 아이가 세상에 어느 정도 적응하는 시점도 그 정도 수준이 돼야지 아이가 조금 세상에 잘 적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면 교육을 시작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육 주에서 팔 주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네.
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엄마가 이렇게 아기를 받아들이는 기간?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서로 친해지는 기간.
네, 네,
네.
음.
네.
무작정 우리 아기를 울려서 얘를 자게 만든다라는 수면교육 방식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두 번째 핵심은 신체가 건강해야 잘 잔다인데요. 어, 신생아들이 경험할 수 있는 뭐 신생아 역류 아니면 아토피성 피부염 그리고 비염 같은 등의 신체적인 약간 아픔이 있다면 사실 잠을 잘 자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더 적극적으로 케어해 주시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음. 네. 그렇죠. 음. 네.
세 번째, 배고프면 잘 잘 수 없습니다.
아우, 공감해요.
네. 네. <laughs> 성인도 그렇잖아요.
<laughs> 네.
배가 고프면 억지로 다이어트를 하고 그러면은 밤에 배가 고파가지고 정말 힘들잖아요.
어, 그렇죠. 음.
수면 교육 시작의 핵심은 배꾸레를 늘리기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음.
이 배꾸레를 늘린다는 말은 수유 간격을 늘려서 배꾸레를 키운다라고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맨 처음 태어나서 육 주 정도가 됐을 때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아이의 수유 간격을 늘리려는 시도가 필요합니다.
음. 맞아요.
어릴 때부터 배가 고프게 해도 울리기만 하면 잘 잔다 이런 생각은 완전히 버리셔야 되겠고요. 배꾸리를 키운다는 거는 수유 간격을 늘리는 거,
네.
네.
이거는 배가 고파서 자주 깨는 일을 예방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처음 시작은 그거부터 되어야 한다는
음.
음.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텐데 통잠의 기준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개월수 플러스 세 시간.
음, 네,
일 개월일 경우에는 플러스 삼을 해서 네 시간 정도 밤에 안 먹고 잘 수 있는 시간이.
네, 네, 네. 네, 우리가 수면교육 시작을 육 주에서 팔 주로 얘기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한 달에 그렇게 네 시간까지 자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두
음.
음.
달째부터 그 계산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이 개월일 때 다섯 시간 이렇게.
음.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정말로 중요한 핵심이 마지막 하나가 더 남았는데 그건 바로 뭘까요?
양육자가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않으면 수면교육은 할 수가
음.
맞아요.
없습니다.
음.
그 엄마 아빠가 에너지로 고갈된 상태라면 수면교육의 핵심인 규칙적 일과를 만들기, 이걸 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양육자의 불안감이 아이에게 고스란히 전달되면 아이는 잠을 잘 잘 수가 없기 때문에
음. 네.
음.
그런데요. 최근에 연구 자료를 보면 양육자의 정신건강 또 부부관계 이런 것이 아이의 수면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음.
아, 생각해보면 그래요.
예.
남편과 만약에 다툼이 있고 난 다음에 이 아이를 재우려고 한다면 기쁜 마음으로 <laughs> 재우지 못할 수 있잖아.
아, 그쵸.
또 아이의 칭얼대면은 어, 나도 모르게 그 감정들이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화를 낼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맞아요. 음.
그죠?
그러다 보면 이제 아기가 때로는 귀찮아질 수도 있는 상황이
음.
음.
맞아요.
발생이 되고 결국은 아기의 문제가 아니라 가정의 문제가 돼버린 상황이 돼서 참 안타까운 경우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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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양육자가 정신적으로 그럼 건강하려면 어떤 방법들이 좀 있을까요?
음. 우선은 이제 아기를 낳고 나면 사실은 엄마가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든 상황이 되잖아요.
음.
그래서 어떠한 경우보다 체력 분배에 있어서 조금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엄마가 예, 수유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아기를 뭐 달랜다든지 논다든지 이런 부분은 뭐 다른 양육자, 뭐 즉 아빠나 할머니나 뭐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체력적으로 나눠서 역할을 좀 나눠서 좀 지내시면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예를 들어서 이제 엄마가 주 양육자다 라면은 주말에는 최소한 그 주 양육자가 조금은 쉴 수 있는 시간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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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의 정신건강도 조금 힐링이 되고 아무래도 그런 에너지가 아기한테 전달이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한 시간이지 않나 싶어요.
음.
그리고 이제 저도 애매하고 혼란스러웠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모유 수유가 사실 너무너무 좋은 거는 전 세계 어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엄마의 건강을 해칠 우려가 있다면 이런 경우에는 사실 혼합 수유를 해도 되고, 요즘 분유 너무 좋아요. 그래서 분유 수유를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엄마가 됐다고 생각을 하면 모유 수유를 못했을 때, 아, 나는 엄마한테 모유 수유도 못해. 어떡하지? 이런 절망감, 의미 없는 고민들에 빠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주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가지 제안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음.
어, 남편과의 대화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충분한 논의를 지, 진행을 해서 어, 예를 들어서 우리 집안일 중에 이것만 내가 꼭 할게라는 것들을 정말 합리적으로 좀 분배해서 계획을 딱 짜놓는 게 오히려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신혼 때는 사실 싸울 일이 별로 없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육아를 시작하고 출산 시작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많은 싸움이 시작되거든요.
음.
이게 체력적으로 너무 한계치에 다다라서 좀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음, 맞아요.
부부가 의논해서 아기를 어떻게 키울지 미리 계획, 계획을 세우면 여러 가지 면에서 좋다고 저도
음,
음, 맞아요.
생각하는데요.
음.
아직도 은연중에 육아는 엄마의 몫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남성들이라면 반드시 이 시간이 필요해요.
음,
이 영상을 미리 보시는 임산부와 남편분들에게 저는 이 사실을 미리미리 계획하고 준비하고 의논하라는 것을 정말 강조하고 싶습니다.
음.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수면 교육을 안 해도 크면 잘 잔다는데 이건 사실일까요?
유치원이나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동 중에 잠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 생각보다 많아요. 연구 결과에 의하면 많게는 사십오 퍼센트가 문제가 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음, 정말 많네요.
그리고 어릴 때 수면 장애가 있던 아이들이 자라서도 수면 장애가 있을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데요. 돌부터 한 서너 살까지 수면 문제가 있었던 아동의 팔십사 퍼센트가 삼 년 후까지도 수면 장애를 보인다고 말하는 연구자가 있는 반면에 수면 장애가 없던 아동은 나중까지 수면 장애를 보이는 확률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얘기하고
음.
어.
있거든요. 차이가 되게 많이 나죠.
음. 두 번째 질문, 수면 교육의 효자템이라고 소개되는 공갈 젖꼭지 써야 할까요?
네.
말아야 할까요? 쓴다면 언제부터 써야 할까요?
음. 무슨 공갈젖꼭지가 어쨌든 어린 연령에는 되게 엄마들이 호기심이 좀 많아요.
그죠.
사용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들이 많으시는데 보통은 생후 사 주까지는 유두혼동 때문에 모유수유에 지장을 줄 수 있어서 권장을 하진 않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사 주가 지나면 이제부터 이제 공갈젖꼭지를 사용해 보는 거를 저희도 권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 시기는 빨기 욕구가 굉장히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공갈젖꼭지 사용은 아기를 좀 더 빨리 진정시키는데 매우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보통 미국의 수면의 뭐 전문가분들도 공갈젖꼭지는 뭐 사용에 있어서 특정한 이유가 없다면 아기 울음을 진정시키기 위해서도 아주 좋은 도구라고 평가를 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경우에 공갈젖꼭지를 사용하면 좋을까요?
음, 그쵸. 공갈젖꼭지를 사용을 하면 좋은지 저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는 체중이 아주 좋은데 수유 간격이 늘지 않는 아기들 경우 공갈젖꼭지를 이용해서 수유 간격을 좀 늘려가는 데 도움을 주시면 좋고요.
네. 음.
두 번째, 빨기 욕구가 강하고 수유를 완벽히 진행했는데도 계속 쩝쩝거리고 뭔가를 먹고 싶어 하는 경우, 이럴 때 빨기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공갈젖꼭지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 울음이 너무 강해서 진정이 잘, 잘 되지 않을 때, 그럴 때 공갈젖꼭지를 사용하면 아이가 금세 진정이 되는
음. 음.
스, 스스로 진정을 잘 못하는 경우를 말씀하시는 거죠.
경우들을 볼 수가 있어요. 네네.
네.
그리고 네 번째, 하루 수유량이 권장량보다 너무 많이 먹는 거예요. 음. 권장량만큼 먹었다면 이후의 시간은 공갈젖꼭지로 좀 욕구를 충족시켜주면 좋습니다.
네. 그럼 반대로 공갈젖꼭지를 사용하면 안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네, 있죠.
네.
보통 이제 중이염을 자주 앓는 친구나 지금 중이염을 앓고 있는 친구들은 공갈젖꼭지를 좀 중단을 하시고 사용을 좀 자제하셔야 돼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하루 섭취량이 권장보다 얇, 낮고 체중도 낮은데 입이 짧고 잘 안 먹는 아기들이 있어요.
음.
이런 경우에는 공갈젖꼭지를 자주 물리게 되면 빨기 욕구가 충족이 되다 보니까 더 이상 먹고 싶은 욕구가 생기지 않는다고 해요.
음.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몸무게나 성장률이 너무 조조한 경우, 그럴 경우에는 공갈젖꼭지 사용을 자제하셔야 되고요.
소장님, 생후 사 주까지는 유두혼동 때문에
음.
음.
모유 수유에 지장이, 지장을 줄 수
음.
네.
있어서 권장을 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아까.
음. 네, 네.
뭐 분유 수유라든지 공갈을 쓰는데 만약 혼동이 있으면 중단을 하라라고 하셨는데, 유두혼동은 혹시 어떨 때 오고 유두혼동이 있다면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까요?
네. 음, 네. 음. 음. 우리가 잘 알아둬야 할 것이 엄마 젖꼭지를 빠는 것과 공갈 젖꼭지나 우유 젖꼭지, 우유, 어, 분유통에 젖꼭지를 빠는 것은 원리가 다르거든요.
음.
음.
네.
그런데 엄마 젖꼭지를 빠는 것이 좀 더 어려워요.
아.
음.
그래서 두 가지를 다 빨다 보면 빨기 어려운 엄마 젖꼭지는 안 빨려고 하고
음.
오.
공갈 젖꼭지나 우유병만 빨려고 하는 경우들이 생겨요.
음.
음.
이런 걸 유도 혼동이라고 하는데요.
모유 수유를 잘 성공하고 싶다면 이런 이유 때문에 한 달 전까지는 공갈 젖꼭지를 빨리지 않는 것이 좋고, 혹시 유두 혼동이 생겼다면 다시 엄마 젖을 잘 빨 때까지는 공갈 젖꼭지를 잠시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아는 것이. 네. 네.
음. 올바른 수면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것만은 꼭 해야 한다라는 게 있을까요?
음, 우선 이제 백 일짜는 어린 연령들의 아기들은 사실은 어느 정도 일정한 간격을 두고 수유를 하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수유 간격만 일정하게 만들어서 잘 먹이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백 일의 기적? 이런 기쁨을 맞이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흔히 말하는 순한 아기들도 있기 때문에 일정한 수유텀을 유지하도록 연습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생후 육 주를 전후해서부터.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아기들은 아직 스스로 자는 방법을 터득을 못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기가 졸려하는 시간에 뭐 안아주고 달래주고 하더라도 아기가 완전히 잠들지 않는 상태에서 눕혀서 아기가 스스로 잘 수 있는 연습들을 좀 꾸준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그렇다면 또 두 번째로 밤중 수유는 언제 끊어야 할까요?
음. 네, 이제 밤중 수유들을 사실은 어머님들이 뭐 어린 연령부터 끊고 싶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음, 맞아요.
음. 그런데 이제 밤중 수유는 언제 꼭 끊어야 한다고 정해진 거는 사실 없습니다. 그런데 아기가 이제 더 이상 밤중 수유를 원하지 않을 때나, 즉 잠, 밤잠 중에 자다가 깨서 수유를 하지 않고도 아침까지 잘 잔다면 자연스럽게 끊어가는 것도 좋아요.
음.
대략적인 시기를 말씀드리면 보통은 이유식을 시작해서 낮 섭취량이 좀 늘었을 때 밤중 수유를 중단하기가 좀 더 쉬워지는데, 보통 이제 분유 같은 경우 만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 모유 수유 같은 경우에는 만 육 개월 정도를 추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이유식이 시작되기 때문에 보통은 만 육 개월 정도가 되면 밤중 수유가 대부분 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다만 빠른 아기들의 경우에도 밤중 수유가 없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때는 낮 수유량하고 아기 몸무게나 성장을 꼭 체크를 하셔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밤중 수유를 중단을 하실 건지 아니면 계속 유지를 할 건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모유 수유를 하면은 수면 문제가 더 생기기 쉽다고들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정말 그럴까요?
음, 네.
네.
음.
모유수유가 정말 수면 문제를 만들기가 훨씬 더 쉬워요.
음.
아기들 어릴 때 가장 흔한 수면 문제가
네.
음.
엄마 젖을 물고만 자려고 한다든가 엄마 품에서만 자려고 하는 경우거든요.
음.
음.
이런 건 대표적으로 잘못된 수면 습관인데 그런 습관이 엄마가 젖을 물려서 재우는 경우가 훨씬 만들어지기가 쉬운 것이, 사실은 처음부터 어, 스스로 누워서 혼자 잠드는 습관을 가질 수 있어야 되는데 모유수유를 하는 경우는 아이가 조금만 울면 엄마가 쉽게 안아서 젖을 물리기가 쉽거든요.
음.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습관이 만들어져서 향후 계속 고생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모유수유를 하는 경우에는 특히 아이가 아, 배가 고프지만 않다면 잠깐 달랜 다음에 좀 울더라도 네.
음.
완전히 잠들기 전에 눕혀 재우는 연습에 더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네.